여지껏 방송했더니 비공개로 했습니다. 아. 자, 건담 다시 조립하겠습니다. 그 게이트 자국을 깨끗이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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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렇게 하고 좀 기다려야 돼. 자, 이렇게 하고 확인을 한 들어갑니다. 자, 여기 있는 거. 근데 이게 안 보이는 부위인가? 아예 몰라. 일단 두 개 만들어 보라니까 두 개 만들어 보고 나중에 껴보든가 해봐야 되겠다. 자, 이 게이트 자국이 이렇게 볼록 나와버리면 나중에 낄 때 잘 안 됩니다. 이렇게 배짝 잘라주고. 공개 아니야? 또 혼자 중얼거리는 거야 이거? 아니야, 아까 공개했어. 이거. 자, 이상하다. 너 그때 지선이 삼겹살 먹었을 때 이거로 생방송 했었는데 좀 있으면 나올 거야 이 똥꼬. 자, 이걸 두 개 만드는 거니까 또 와, 이게 걸리적거리는 것 같은데 됐습니다. 자, 이거 끼고, 자, 건담 또 이렇게. 아이씨, 핸드폰에 가려가지고 안 보여. 자, 이제 그 두 개 완성했습니다. 두 개 쓴 거 놔두고 또 이걸 두 개 완성하라. 짜증나 죽겠네. 그러면 좀 쉬어가는 코너로 여기다 먹선 칠하는 법. 자, 먹선 칠하는 법을 어렵다고 생각하는 사람인데 어려워 이 새끼들아. <laughs> 어려우니까 전문가들만 해. 그냥 손 이쁜 사람, 뭐 꼼꼼한 사람들이 하세요. 이거 잘해야 돼. 지선아, 지선이 갖고 온 거 봐. 내가 어제 지선이 가르쳐줘가지고 지선이 갖고 와봐. 지선이 건담. 어? 먹선 칠한 거 갖고 와봐. 자, 이거 두 개 만들었고. 지선이는 안 만들어? 왜? 너 빨리 목해. 너 끈적거리고 진짜 막 꼬랑내 나온다 지금.
여기도 먹선을 칠해야 되겠네요. 먹선 칠하는 법 잠깐 해보겠습니다. 흔들어. 계속 흔들어줘야 돼 이거. 흔들고 자, 먹선 들어갑니다. 어? 아이씨, 잠깐만. 카메라 보다가 괜찮습니다. 그냥 하겠습니다. 자, 들어갑니다. 카메라를 보지 말아야 돼. 카메라 보지 말자. 카메라 보지 말자. 자, 여기다가 살짝. 다 찍어주고, 다 찍어주고, 다 찍어주고. 자, 이렇게. 자, 나 어차피 지울 겁니다. 다시 방송 안 해. 아, 이거 방송까지 하려고 그러니까, 아, 지금 개판 됐어. 지금 솔직히 말해서. 자, 여기까지 하겠습니다.